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삼월 십일, 오늘은 수요일입니다. 오늘도 박목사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어, 여러분들, 어, 백열일곱 분의, 어, 우리 구독자들께서 또 다 보시진 않지만 그래도 많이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어, 여러분 많이 공유해 주시고 함께 같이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아, 좀 이제 상황들이 좀 되어서 매일매일 좀 올렸으면 좋겠는데, 그게 좀 상황이 좀 그렇게 되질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시간이 날 때마다 올리고 있으니까, 어, 여러분들 관심 가져주시면 좋겠습니다. 어, 여러분 오늘은 시편 육십 편입니다. 시편 육십 편 말씀 한번 여러분들이 읽어보시고 함께 같이 큐티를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어, 시편 육십 편, 이 시의 표제는요, 다윗이 교훈을 위해서 지은 믹담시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들었을 때 이 메시지가 있다는 얘기죠. 교훈이 있다는 것은. 그럼 어떤 메시지일까 한번 살펴보면요. 이 시의 이 배경이 되는 사건은, 어, 다윗이 소금 골짜기라는 곳에서 에돔 군대 만 이천 명을 무찌르고 큰 명성을 얻게 되었을 때, 어, 그때쯤에 지어진 시입니다. 이것은 이제 사무엘하 팔 장이나 역대상 십팔 장을 보시면 다윗이 여러 전쟁에서 승승장구하는 이야기가 나와 있는데 그 중에 어, 오늘 이 배경이 되는 에돔을 무찌른 이야기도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어, 다윗은 가는 곳마다 승리했고요. 많은 전리품을 챙겨옵니다. 그래서 나중에 그 전리품들이 솔로몬이 성전을 지을 때 그 어떤 기초가 되기도 하죠. 어, 그런데 이제 다윗이 뭐 이렇게 이긴 것에 대해서 역사는, 역사를 기록하는 사람들은 다윗이 이런 위대한 업적을 남겼다 이런 식으로 기록을 하겠지만 우리 성경은 어떻게 기록하고 있냐면 역대상 십팔 장 십삼 절에 보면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는 그 사람의 업적을 부각시킨다면 성경은 하나님이 그 사람을 이기게 하셨다라고 하나님이 승리를 주셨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세상과 성경의 관점 자체가 완전히 다르죠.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면 이기는 겁니다. 그게 다윗이 아니라 박목사라도 제가 나가서 싸워도, <laughs> 제가 싸움, 싸움 잘하겠습니까? 제가 나가서 싸워도 하나님이 이기게 하시면 제가 이길 수 있는 겁니다. 그게 바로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싶은 메시지라는 것이죠. 오늘 시는 전체적으로 그것을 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기게, 이기게 하시면 이긴다. 하나님이 이기게 하실 것이니까 걱정하지 마라. 이런 메시지입니다. 어, 이 사실을 모르면요, 세상에서 패배하고 또 세상에서 뒤처질 때 어, 탓을 하게 됩니다. 자기 탓을 하게 되고 남 탓을 하게 되고 환경 탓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낙심하고 좌절하게 되죠. 나는 왜 이렇게 못할까? 나는 왜 이렇게 모를까? 나는 왜 이렇게 부족할까? 부모님 때문이야? 환경 때문이야? 나라 때문이야? 막 그러면서 남 탓을 하게 됩니다. 이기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모르면 탓하게 됩니다.
남들은 잘 나가고 성공하는데 나만 뒤처지는 것 같다고 불안해하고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그 낙심에서요, 여러분 해보셨는지 모르겠지만 한번 그렇게 좌절하면요, 헤어나오기가 참 힘듭니다. 빠져나오기가 어렵습니다. 어, 그러나 승리는 내 힘으로 이루는 것이 아니라 성경은 분명히 하나님이 주시면 그 사람은 승리한다 라고 어, 소개하고 있습니다. 어, 다윗은 분명히 이 사실을 알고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시기 바랍니다. 일 절부터 보시면, 오 하나님, 주는 우리를 버리시고 흩어지게 하셨습니다. 주는 우리에게 분노를 퍼부으셨습니다. 그러나 이제 우리에게 다시 마음을 돌리소서. 주께서 땅을 흔들고 갈라지게 하셨습니다. 땅이 흔들리고 있으니 그 틈을 메워주소서. 주께서 주의 백성들에게 고통의 시간을 주셨습니다. 주께서 우리를 술 취한 사람처럼 비틀거리게 하셨습니다. 우리가 잘 알지 못해도 일 절부터 삼 절은요, 하나님께 불평하는 그런 모습들이 담겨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불평 혹은 볼멘 소리를 하는 것처럼 보여요. 어떤 이유에선지 몰라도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버리신 것처럼 느껴지는 상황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버리시고 흩어지게 하시고 분노를 퍼부으시고 땅을 흔들고 갈라지게 하시고 술 취한 사람 비틀거리게 하시고 고통의 시간, 이런 표현들이 있는 거예요. 아마 시의 배경으로 볼 때 이스라엘이 하나님이 우리를 버렸다 이렇게 느껴진다는 것은 아마 전쟁에서 크게 패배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전쟁에서 크게 지고 나서 하나님 우리를 버렸나 봐, 이제 이렇게 느끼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던 거죠. 다윗은 하나님이 이제 자신들의 패배의 원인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분노하셨기 때문이야 라고 그렇게 지금 생각을 하는 겁니다. 문제가 일어났을 때 그 문제의 원인을 하나님과 나의 어떤 문제가 있나? 하나님 앞에 내가 뭘 잘못했나? 이렇게 그 원인을 거기서 찾는 것은 굉장히 좋은 신앙의 태도입니다. 보통 우리가 문제를 만나면요, 뭐지? 이거 왜 이러지? 나 왜 이렇게 되는 거지? 하고 그 원인을 못 찾아가지고 고민하고 찾다가 나가 떨어집니다. 그래서 문제가 생기면은 막 뭐 방황을 하게 될 수도 있는데요. 그런데 다윗은 문제가 생기자마자 어, 내가 하나님께 뭘 잘못했지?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어떤 부분에서 지금 아파하시는 거지? 라고 하나님과 나의 관계를 돌아보는 거죠. 다윗은 모든 일에 우연이라는 것은 없고 항상 하나님께서 내 인생을 지켜보고 계시며 또 나에게 늘 말씀하고 계시고 말씀하고 싶어 하신다라는 인식을 가지고 사는 거예요. 그래서 만나는 모든 일들에 대해서 어, 오늘 하나님이 이것을 통해서 나에게 뭘 말씀하시는 거지? 하나님은 나의 어떤 모습을 지켜보신 것이지? 내가 그동안 무엇을 했지? 라고 늘 문제를 만날 때마다 자신을 돌아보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늘 하나님을 의식하고 하나님이 나를 지켜보고 계신다고 생각하면서 살기 때문에 문제를 만나도 피해의식에 쩔어가지고 막 낙심하고 좌절하고 뭐지 왜 때문에 막 이러면서 주저앉, 주저앉지 않고요. 또 반대로 잘 돼도 나, 내 덕분이야, 나, 나를, 내, 나 때문이야 라고 생각하면서 교만해지지 않습니다. 안 돼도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었고 잘 돼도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바로 다윗이라는 사람이죠. 다윗은 하나님께서 마음을 돌이키시기를 구하면서 이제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마음이 돌아오지 않으면 이건 승리할 수 없다는 걸 아는 거죠. 고통의 시간도 끝나지 않고 문제도 해결되지 않는 줄을 잘 알기 때문에 하나님, 지금 내가 패배했고 땅이 갈라져서 막 그 속에 들어간 것 같고 술 취한 사람처럼 비틀거리는 것처럼 제대로 설 수가 없습니다. 이 상황에서 빠져나가게 해주실 분은 하나님밖에 없습니다 하고 하나님을 찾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돌이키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사 절부터 보면 그러나 주를 두려워하는 사람들을 위해 깃발을 높이 올리셨습니다. 깃발은 적군의 화살에 아랑곳하지 않고 펄럭입니다. 셀라. 주의 오른손으로 우리를 건져주시고 도와주소서. 주께서 사랑하시는 백성들이 구출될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서 두려워하는 사람들의 눈앞에 깃발을 높이 올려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전쟁 중에 깃발을 움직이는 건 그냥 하는 거 아닙니다. 그, 그 깃발을 움직이는 모양이나 이 모습에는 다 메시지가 들어있는 것이죠. 아무데나 펄럭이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깃발이 다시 세워진다. 그것도 적군의 화살이 빗발치는 중에 깃발이 피하고 숨어있는 것이 아니라 정확하게 딱 꼿꼿하게 그 안에서 펄럭이고 세워진다는 것은 적들, 너희들에 대해서 이제 내가 나가마 하는 왕의 반격을 어, 의미하는 것이죠. 그 두려움에 빠져서 막 숨어있는 사람들, 적들의 화살이 빗발칠 때 막 고개를 숙이고 숨어있는 그 사람들이 볼 때 깃발이, 하나님의 깃발이 높이 섰다라는 것은 야, 이제 살았구나, 하나님이 우리를 살려주시겠구나라는 용기와 희망의 메시지를 받게 되는 것이죠. 어, 육 절부터 보시면 하나님께서 자신의 성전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승리하면 세겜 땅을 나누고 숙곳 골짜기를 재어볼 것이다. 길르앗과 므낫세가 다 나의 것이다. 에브라임은 내가 쓰는 투구며 유다는 나의 지휘봉이다. 모압은 나의 목욕통이다. 에돔 땅 위에 내가 신발을 던질 것이며 블레셋에 대해 내가 큰 소리로 승리를 외친다. 이건 이제 제가 좀 쉽게 말하면 요즘 말로 하면 하나님이 다 발라버려. 하나님이 다 이기실 거야. 이런 이제 내용이에요. 이 부분은. 그래서 이스라엘 주변에는 항상 이 안전을 위협하는 적들이 참 많았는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다 하찮게 여기신다. 우리는 볼 때 우리 상대로는 어려워요. 그런데 하나님이 볼 때는 내 주변에 있는 적들이 되게 하찮은 거예요.
나한테는 굉장히 어려운 상대지만 하나님 볼 때는 굉장히 아무것도 아닌 그런 하찮은 상대라는 것을 이렇게 이제 의인화시켜서 표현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들아 걱정 마라. 하나님이 성전에서 그러시는 거예요. 두려워하고 숙이고 있는 사람들에게 얘들아 걱정 마라. 어? 조금만 지나면 저 세겜 땅, 숙곳 땅 내가 거기서 땅 따먹게 하고 길르앗과 므낫세를 내가 따먹어줄게. 내가 차지해줄게. 그런 얘기입니다. 에브라임과 유다는 투구고 지휘봉은요. 투구 지휘봉 전쟁에서 제일 그 지휘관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에브라임과 유다는 내가 그만큼 안전하게 소중하게 보호, 보호하는 것이야. 걱정하지 마라. 이런 얘기입니다. 반대로 모압은 어떻습니까? 시, 모압은 거기에 목욕통이다, 뭐 발 닦는 물통이다, 뭐 이렇게도 말하는데요. 요즘 말로 하면 발 어디서 닦습니까? 화장실에서 닦죠? 야, 모압은 뭐 모압 별거 있냐? 모압은 화장실이고 에돔은 신발장으로 <laughs> 만들 거다. 뭐 이런 얘기예요. 블레셋은 소리 지른다? 노래방 만들 거다. 뭐 이런 얘기예요. 별거 아니야. 그 주변에 이거 별거 아니야. 에브라임과 유다, 이스라엘 너희들을 내가 소중하게 여기고 나머지는 별거 아니야. 걱정하지 마. 눈앞의 적들 아무것도 아니다. 이런 얘기입니다. 구 절과 십 절입니다. 누가 나를 굳건한 성벽이 있는 성으로 데리고 가겠습니까? 누가 나를 에돔으로 인도할 것입니까? 하나님이여, 우리를 버리신 주가 아니십니까? 더 이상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않는 주가 아니십니까? 자, 여기에 이제 하나님이 승리를 약속해 주셨는데 패배가 너무 강력했기 때문에 이스라엘의 마음이 회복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도와주신다 깃발이 세워졌는데도 불구하고 낙심한 마음이 회복되질 않고 하나님이 우리를 버렸었잖아요. 근데 믿어도 됩니까? 라고 이런 의심을 갖게 되는 거예요. 그럴 수 있죠. 낙심이라는 게 이게 사람을 쉽게 놓아주지 않기 때문에 한번 낙심하고 뭔가 좀 하나님 뜻대로 하나님께 이렇게 의지한 줄 알았는데 안 됐을 때 그 좌절감이라는 것은 더 크게 다가오거든요. 하나님, 지난번에 우리 패배하게 했는데 하나님 또 패배하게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안 도와주시는 거 아니에요? 저요? 정말 도와주실까? 라는 의심과 이제 그런 마음들이 있는 거죠. 우리들도 신앙생활 하다 보면 그럴 수 있습니다. 그죠? 뭔가 좀 낙심하는 문제가 생기고 좌절하는 문제가 생겼을 때 잘 도와주실 줄 알았는데 하나님 계신데 왜 이래? 이랬을 때 돌아오지 않는 경우들이 있어요. 저도 이제 군생활하면서 저를 굉장히 교회 다니는 것 때문에 괴롭혔던 고참이 알고 보니까 어, 자기 어머니가 병으로 이렇게 좀 고생을 하셨는데 어, 하나님을 열심히 믿었던 엄마가 그렇게 되니까 이제 교회를 떠난 거예요, 이 사람은. 그 마음에 그 상처가 생겨가지고. 한번 낙심하면요, 그게 돌이키기가 쉽지 않습니다. 정말 돌아오기가 어려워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인 거, 그런 상황인 거죠. 다윗이 이렇게 하나님께서 도와주신다는 약속을 했는데도 사람들이 하나님의 깃발을 보고도 도와주실까라는 낙심을 하고 있는 거죠.
그렇게 낙심할 때, 좌절할 때 어떻게 해야 돼요? 기도도 못하고 예배 말씀 앞에 서지도 않고 그렇게 나아가지 못하게 만드는 낙심과 좌절이 우리를 끈질기게 엉겨붙으면서 우리를 끌어당길 때, 주저앉게 만들 때 어떻게 해야 돼요? 우리는 물리치고 일어서야 됩니다. 계속 그렇게 주저앉아 있을 수만 없어요. 그렇다고 그렇게 있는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됩니까? 안 되죠. 한숨 쉬고 기도하러 나아가서도 아무것도 안 하고 가만히 앉아 있는다고 해서 됩니까? 안 돼요. 하나님 실망했어요. 삐졌어요. 흥 하고는 돌아서 가지고 말씀 안 쳐다보면 문제 해결됩니까? 안 돼요. 이 시는 교훈의 시죠. 그럼 뭐 얘기하는 겁니까? 정신 차리고 돌아서라. 낙심의 자리에서 일어나라. 하나님 도와준다. 지금 그 얘기하는 것이죠. 하나님 외에 승리를 주실 분이 없다는 것을 이 다윗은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낙심하고 좌절하는 사람들 앞에서 다시 한번 십일 절과 십이 절로 기도합니다. 우리가 적과 싸울 때 도와주소서. 사람의 도움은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원수들을 짓밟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사람의 도움은 아무 소용 없습니다. 이게 다윗이 가진 마음입니다. 이런 마음이 확실하게 자리를 잡고 있었기 때문에 큰 패배를 경험했지만 포기하지 않고 또다시 하나님, 그래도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고 기도할 수 있는 것이죠. 낙심과 좌절, 신앙생활하고 살다 보면 왜 없겠습니까? 왜 문제를 안 만나겠습니까? 왜 두려움이 없고 왜 고난이 없고 힘든 마음이 왜 없겠어요? 그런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밖에는 이기게 하실 분이 없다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힘들고 실망했어요. 하나님 내가 생각한 대로 왜 안 됐어요? 낙심하고 좌절할 수 있죠. 그렇다고 거기 주저앉아 있을 거냐고요. 계속 그 자리에 계실 거냐고요. 그렇지 않죠? 다시 딛고 일어서는 거예요. 사람의 도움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 그래도 도와주세요. 그래도 하나님 저의 제 싸움에서 하나님 앞장서서 같이 싸워주세요 하고 하나님 붙잡으면 하나님은 큰 승리를 우리에게 주실 것입니다. 어디든지 가는 데마다 승리하게 하시는 다윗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이죠. 여러분, 승리는 하나님이 주시는 겁니다. 우리의 상황이 어렵고 안 될 때 있습니다. 그런데 그럴 때에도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을 찾는 겁니다. 승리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도록 간절히 구하는 것만이 지금의 상황에서 벗어나게 만들 유일한 방법이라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승리를 주신 하나님을 붙잡고 세상에서 이기는 우리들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적과 싸울 때 우리를 도와주시는 하나님이 계셔서 오늘도 참 좋은 하루입니다. 감사합니다.